최근 정부가 발표한 부동산 대책 이후 연립 다세대 거래량도 급감하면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대출 한도가 줄어들면서 실수요자들의 자금 마련이 어려워졌다는 분석입니다. 국토부에 따르면 서울 연립 다세대 주택 거래량이 부동산 대책 발표 한 달 전 3,662건에서 발표 이후 961건으로 크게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규제 발표 직전 한 달 대비 무려 74% 감소한 수치입니다. 빌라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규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없지만 아파트와 비슷하게 시장이 얼어붙은 셈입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대책으로 연립 다세대의 주택담보대출 LTV가 자산가치의 40%까지 줄어들면서 현금 여력이 있어야 매수가 가능하다는 점이 실수요자들의 거래를 위축시켰다는 평가입니다. 아파트 시장을 대상으로 서울 전역과 경기권 12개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을 비롯해서 투기과열지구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규제하고 있으나 규제 여파와 범위가 광범위하게 진행되면서 빌라 시장까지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또 임대차 시장 변화 및 주거환경 우려도 빌라 시장의 매매 위축과 맞물리면서 임대차 시장에도 중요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규제 이후 빌라 월세 거래 비중이 65.2%로 규제 이전 60.9%보다 상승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아파트 규제로 빌라가 대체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있었지만 빌라 역시 매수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면서 장기적으로 서민들의 주거 환경이 더 나빠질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특히 규제 강화가 쉽게 해소되기 어렵기 때문에 빌라 시장의 관망세가 더 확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